오케이. 다시 한번. 저 물, 아, 물 마시고 가기엔 좀 빡세다. 요즘 메카담 진짜 너무 짜증나던데. 아니, 어? 돈 일 원 또 나왔어. 이게 게임이지. 뚝배기 돈, 돈 또 나왔어. 이게 게임이지. 게임 쉽잖아. 다음에 소스 짜가지고, 어, 뭐야. 진짜 가라고 우주해적? 템 이렇게 많이 줘? 오, 씨. 내 풀템 사해적은 이거, 이거 끝나고 다음 판에 갈게요. 지금은 아니야. 사팔이로 돌리고 난리 났다 지금. 잠깐만, 사선봉 되나 이거? 사선봉 되잖아. 이거 넣고. 이거야. 이거야. 너 고생했다. 매장각 오지게 잡아놨네. 잠깐, 징크스 죽었다 이거. 오케이, 돈 나왔어. 오공 나이스, 오공 기절 나이스. 다 기절. 카이사 죽여줘. 야, 잠깐만 얘들아, 카이사 먼저. 그렇지. 와, 돈, 돈 대박, 돈 대박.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지금 각이라고요? 아, 지금 나 근데 각을 모르겠는데? 아니, 여기서 더 뭐 집어넣는데요? 다리우스는 또 나오니까 다리우스 사고 또 뭐 집어넣는데? 뭘 알아야 하지. 근데 이선봉, 다리 갱플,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그 사후 해적은 알겠는데요. 그다음 나머지 애들 만약 팔 렙 기준이라 쳤을 때 나머지 네 마리 그냥 내가 알아서 해. 그냥 그거는 알아서 하다가 약한 거 해갖고 나 막 개 맞는 거 아니야? 내 거야 일단. 자, 이즈리얼 먹으면 안 돼. 합쳐져. 이렐리아로 먹는 게 제일 좋아. 비에프 이즈리얼, 이즈리얼 먹어, 이즈리얼 먹어. 야, 이 개자스가. 괜찮아. 이거 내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징크스 앞라인 괜찮았어. 반군이다. 응, 징크스 없는 직스 반군 바로 패줄게요. 어, 잠깐, 모데, 야, 모데 기절 뭐야? 아, 폭파왕 있네? 어우, 야! 오케이, 오케이. 오공이 잘한다. 야스오 아무것도 못한다. 그렇지, 살았어. 응. 오케이, 연승 이어간다, 연승 이어간다. 됐어, 됐어. 진짜 좋아, 좋아. 진짜 좋아요, 지금. 그레이브즈 사라고? 왜? 나 그레이브즈 이성이야. 니코, 난다요. 오케이, 오케이. 사십사. 사십사. 지금 맞아, 이거 맞아, 그냥. 맞고 없다, 인생. 이대로 가는 거야. 우주해적 줘야 돼. 오케이, 내가 얘보다 상황 좋은 거 같, 좋은 거 같진 않은데, 딱히.
어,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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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적당히 해봐. 그렇지. 개패스. 야, 미쳤는데?
좀 죽어.
징크스 변신했잖아. 이거지. 와, 돈 봐, 돈 봐. 쏟아진다. 야, 파, 이거 팔아서 이자 봐. 먹을 게 없는데? 인피? 일단 루시안 먹자. 근데 갱플 대기방, 갱플 대기방입니다. 거학이냐 인피냐 추천 좀. 거학이냐 인피냐. 징크스 줄 거야. 거학이냐 인피냐. 오케이, 인피로 간다. 시청자 의견 적극 반영. 자, 잠입자 아까 만났잖아. 오케이, 됐어. 나쁘지 않아. 지금 배, 배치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여기서 reroll 다 돌릴게. 구렙 가? 구렙 가? Reroll 돌려 구렙 가. 추천. 뭐야? 응, 막타 아니야. 귀여워. 아니 근데 바이 그레이브, 아니 브레이브즈 자꾸 왜 사래?
좀 죽어도 되겠어?
왜 왜 왜? 이성 됐잖아. 자, 삼십 원까지만 나만의 약속. Reroll. 오! Oh my, oh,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됐어, 됐어, 됐어. 아예 사줘, 사줘, 사줘. 어차피 이자, 이자 상관없잖아. 그리고 지금 나 지금 딱 갱플랭크만 뜨면 돼. 화가 났어요? Sell 팔라고? 아니 왜, 왜? 나 사우주해적 갈 거라고. 야, 아저씨, 에카도르 아저씨. 아저씨 때문에 어제 컨텐츠 뽑은 건 좋은데 또 새로운 컨텐츠 뽑는다고 내가, 어? 으이!
좀 죽어도 되겠어?
난다요. I want Darius. I love Darius. Yeah? You know what I'm saying? I love Darius and 사우주해적. You know? 우주해적 you know? 골드 텅텅, 아이템 텅텅 많이 나와. 그거 팔아. Get out of here. Okay? No, no. Stop it, stop it. 오케이, 나, 나 저는 마제님하고 다릅니다. 전 갱플 먹어볼게요. 여러분의 꿈. 어, 야, 잠깐 라위 또 나왔는데? 어디다 넣어 저걸? 아, 근데 이거 레번 맞냐 이거? 아, 스바. 아니야. 아니 육 퍼센트 확률로 찾는 것도 에바 아니야? 아, 자, 좀만 돌려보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만해. 아니 왜? 나 하고 싶은 게 있어. Hey, 우간디, yeah? You know? 우나디, I want my deck, you know? 야, 너 매점 좀 죽어봐. 그렇지, 매점충 꺼져. Get out. 우주해적 총잡이. 맞아요, 우주해적 총잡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레벨업 해? 오십이. 아니, 이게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솔직히 진짜인가. 그니까 미스포춘만 나, 얘, 얘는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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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가인 안 빠졌다 이거. 아! 너무 아파. 아, 제발. 얘들 사나. 어차피 이자 못 보잖아. 사나서 확률 조금이라도 올려, 올려, 올려. 생각하자. 지금 피 많다? 당황하지 마. 얘는 좀 패고 싶은데 근데. 갱플랭크 들고 있는 거 짜증나 갑자기. 야, 이거 이겨줘. 그렇지, 갱플랭크 궁 똥같이 썼어. 응, 개똥. 응, 니, 니 실력도 개똥. 제발. 가인 안 빠졌잖아. 아, 난, 저 스킬 바로 뜨냐? 오! 오! Get out, get out. 갱플 나왔다, 갱플 나왔다?
Nope.
아, 스바, 진짜. 아, 왜 이래. 복원 넣어서 갱플 줘야 돼. 인정? 복원 넣어서 갱플 주는 거 인정? 오케이, 괜찮아. 지는 게 오히려 좋아. 왜냐면, 나 템 쑥쑥 나오는 거 나도 해보고 싶어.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인정? 아, 으아, 제발 갱플랭크 나와줘, 나와줘.
명령 내가
잠깐만, 이 캐리 오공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좋지 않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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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살았어 아직. 아, 까비, 까비. 괜찮아. 약하게 맞고 있어. 약하게 맞고 있어. 상대방도 살고 나도 살고 서로 윈윈하는 상황. 이러다 막 갑자기 나 다 져갖고 막 순방 못하고 이러면 재미없다 게임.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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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지금 간다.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천천히. 놓치면 놓치면 개갑분싸야 진짜로. 오! 오! 오!
오! 아! 사우주 해적, 사우주 해적, 이거지, 이거지. 게임, 게임 맞냐? 이거, 이거 게임 맞냐? 어딨어, 갱플랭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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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난다요! 난다요! 이거지, 이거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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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 자, 간다, 간다. 갱플랭크 스킬 한 번만 쓰자. 그렇지. 어? 어, 템 뜬 거, 이거 템 뜬 거야? 허리티, 허리티 템 뜬 거야, 이거? 오케이. 마나 약탈자, 마나 약탈자 나와야 돼. 마나 약탈자. 마나 약탈자, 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꺼져, 꺼져, 꺼져. Reroll, reroll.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까지 사. 창고 불치 좋잖아. 인정? 자, 이거 어디죠, 어디죠? 이거 허리띠 어디죠? 폭파왕 필요 없어. 나 버려. 폭파왕 필요 없어. 어? 폭파왕 갑자기 끌리는데? 삼시공간이잖아. 제이스 줘, 이거? 오케이. 너, 넣었는데 바로 죽었어. 아하, 아하, 아하. 아, 템, 템 줘, 템 줘. 아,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아! 까비, 까비스. 총잡이 두 개만 쓰자고? 그 얘랑 얘를 빼라는 소리잖아. 그, 아, 얘를 빼면 안 되구나. 징크스를 빼라고? 징크스 빼면 너무 아까운데? 딜이 없는데? 야, 일단 폭방아 찾아. 어?
숨거나 말거나.
갱플랭크 왜 이렇게 잘 떠? 아, 일단 지금 총잡이를 빼려면 시, 이즈리얼하고 징크스 빼야 되거든요? 근데 럼블이 없어. 럼블 나오면 나도 넣고 싶어, 진짜로, 지금. 지금 이즈리얼하고 징크스 빼고 폭파가 넘겼어? 아, 미안. 아, 진짜 미안. 쏘리. 죄송. 어? 야, 잠깐만. 나 지냐, 이거? 괜찮아, 괜찮아. 어, 폭파 언제 넘겼어? 아, 죄송합니다. 못 봤어, 못 봤어. 나 지금 미포에 미쳐가지고. 아, sorry, sorry, sorry. 있냐? 못 봐, 저거. 폭파가 안 떴다. 나 뭐 먹어야 되지, 이거? 뭐 먹어야 되지?
이거 먹어. 아, 갱플 모았으면 삼성 갔겠다 진짜로. 자, 럼블 없어. 럼블 없어. 럼, 오! 그리고 얘 빼고 뭐 넣어야 되지 지금? 총잡, 이 총잡이 뺐잖아 딱. 그리고 뭐 넣어야 돼? 뭐 넣어야 돼? 뭐 넣어야 돼? 넣을 거 없는데? 징크스 이렇게 넣어? 이거 맞아? 형들 이거 맞아? 사총에 쓰레쉬 아웃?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나 죽냐? 오! 살았어 살았어. 나가, 다 나가봐. 아, 어쩔 수 없어. 마약 마약 버려 그냥. 오!
만나서 반가웠어.
이 뭐야 이 미친 새끼. 오케이 오케이, 대충 감 잡았어. 확보 찾아야 돼. 오호.
총은 많을수록 좋지.
얘 불치 없잖아. 오케이, 이거야. 제발. 야, 지면 진짜 갑분싸야 이거. 제발 갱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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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갱플 빨리. 에이, 스킬 못 쓰냐? 아, 갑바 나왔는데. 까비. 이건 솔직히 예능이야. 어쩔 수 없어. 여기까지.